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벚꽃 눈보라. 흩날려라.
일어나라.
총 공격을 시작.
뜨끈뜨끈하지.
하! 바람을 타고 으짜! 괜찮아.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엽! 하!
불타올라라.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공연 시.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무념 단절. 헛! 헛! 고용 간파.
어이, 헤이, 호, 다, 차.
기운 차리세요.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도망칠 수 없다.
호이, 다, 타.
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핫!
즉시 성급.
어이! 어, 기운 차리세요. 짜잔!
징벌의 빛.
차! 으르르! 자! 차! 하! 으르르! 어이!
고용 간파.
내가 모두를 지켜줄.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끌었네! 끌었어!
실례할게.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
하? 하?
불타올라라.
하? 도망칠 수 없어.
바람과 함께.
춤추거라. 헉! 자! 흑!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자,
총 공격을 시작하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누룽지야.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나라.
무례한 녀석. 헉! 흩날려라. 흑! 흑! 엽!
불타올라라! 자, 내가 모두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이
헛! 헛! 벚꽃 눈보라. 아?
공연 시 기억했어.
열어! 날 따라와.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고화신비.
도망칠 수 없다. 무념 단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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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용 간파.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나 모두를 지킬 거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우유호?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도망칠 수 없다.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퍼져라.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열어! 고화신.
무념 단절. 네 소리가 들려.
이깟 상처 따위 불타올라라!
자, 실례할게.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끌었네, 끌었어.
흩날려라. 자,
총 공격을 시작하지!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
물러서시지. 실례할게. 도망칠 수 없어. 마치 혹한 찾아와.
바람과 함께.
좋아, 출발! 내가 모두를 이거 실례했군요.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자유롭게.
마술을 보여드리죠.
앗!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뜨끈뜨끈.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까.
놀라셨나요? 좋아, 이깟 상처 따위인가요?
흥미로운가요? 아?
즐기세요.
아직 끝내지 못한 일이.
자유롭게.
불타올라라!
바람을 타고
이거
놀라셨나요?
구름이 가도록.
끌었네, 끌었어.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놀라셨군요. 말도 안 돼! 내가 모두를
포영간파.
헤이?
내가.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어? 거이? 달아? 우리 집에 놀러와. 거이? 자!
징벌의 빛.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
지금은 정멸의 시간.
우와, 잘 잤다. 그럼 대회장으로 가자. 다들 어떤 시를 썼을까? 기대되네. 이것이 바로 지혜의
고화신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핫!